팔월 삼십일 자동일지 차트로 타점 복귀 시간을 갖겠습니다. 아, 오늘은 진짜 너무 슬픈 일이고, 아니 슬픈 일이고 아니면 슬픈 날이다. 왜냐면 계좌관리 실패, 오전장에 수익, 적당한 수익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확증 편향적 사고방식 때문에 나의 잘못을 알고도 대응하지 않았다. 내가 틀리지 않았어 라는 생각이 항상 발목을 잡는다. 자, 일단은 오늘 한번 타점을 봅시다. 일단은 아, 오늘 진짜 매매를 엄청 많이 했는데 어, 진짜 정신 나가는 줄 알았어. 일하면서 하다 보니까 힐끗힐끗 볼 때마다 했는데, 일단 대성산업 보면은 요때 뉴스가 떴었고, 그 뭐 실전 매매 영상도 올렸지만은 어, 뉴스 뜬과 동시에 잡아서 바로 팔았다. 그래서 사만 칠천 원 수익이 났었고, 어, 유신도 오늘 여기, 음, 돌파 구간에서 잡아가지고 돌파 나오는 거 보고, 근데 흐름이 별로여서 좀 먼저 던졌는데, 어, 요것도 가는 척 하면서 죽어버렸네 보니까. 그래도 어떻게 보면 좀 좋아하는 패턴이라서 한번 상승 후에 눌렸다가 이중바닥 잡아간 다음에 다시 들어 올리는 거 나쁘지 않았다. 현대바이오, 현대바이오도 오늘 올렸는데, 음, 이거 잠깐 삼 분봉으로 한번 보자. 요거는 최근에 수급이 들어왔던 건 알고 있었고, 금일 이제 고가 돌파를 하는, 어, 그간 형성했던 고가를 돌파하는 때 같이 들어갔다. 근데 이게 또 돌파하는 척하고서 요 앞전봉처럼 패대기를 칠 수가 있어가지고 아예 돌파하고 나서 그 이후에 흐름을 보고 진입한 거고, 그래서 아예 돌파하고 진입한 거고, 돌파 후에 살짝 눌렸을 때 매수하고 여기는 버텨보고 매도 매도. 그래도 뭐 이렇게 쭉 상승분은 한번 나온 건 잘 먹었기 때문에 뭐 요것도 크게 어 뭐 잘했다. 강원에너지, 이거는 전일 매매를 했어가지고 좀, 음, 이거 이상한 종목이다 싶어가지고 보고 있었는데, 요때 정찰병 한 주 가 보내고서 어, 다시 눌릴 때 잡아서 봐봐야지 하고서 눌렸을 때 여기서 매수, 그 다음에 여기서 어, 살짝 슈팅 나오길래 빠른 매도. 조광 아이엘아이, 이거는 전일 종가 베팅한 종목이었는데 종가 베팅에서 시가에 좀 갭을 띄우고 올라가는 척 하다가 꽂다 버리길래 남은 물량은 여기서 절, 정리. 그 이지트로닉스, 아, 이것도 사실은 이거는 좀 해볼 만한 종목이었는데, 어, 그간에 이제 고점 형성한 게 이 정도였고, 이게 고가가 만 칠천오백 원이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만 칠천오백 원 딱 이 구간이라 가지고 이 구간이잖아. 어, 그래서 돌파로 오늘 가나는 좀 이제 그런 기대감으로 보고 있었는데 여기 딱 맞아요, 돌파 구간이. 그래서 내가 어디서 잡았지? 어, 돌파하기 전에 잡아서 돌파하는 걸 봤는데 좀 매끄럽게 돌파가 안 나오길래 음, 아, 이거 아닌가 싶어갖고 정리를 했더니만 그 다음에 어, 파멸적인 사 퍼센트짜리 봉이 나왔다. 이게 딱 맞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막혀가지고 매도했는데 그 다음 봉에서 그냥 쭉 가버렸네. 사나이 테스트 실패. 일동홀딩스, 아, 이거는 이거는 오후장인데 어, 계좌가 원래는 오늘 계속 수익이었다. 오전장에는 이렇게 매매 보면 알겠지만 수익이었다가 어, 몇몇 개 대응을 잘못해가지고 오늘 심리가 말려버린 날이었다. 그래서 요거 이제 무지성으로 매수 찍었는데 아차 싶어가지고 어, 종가까지 들고 갔다가 시간에서 좀 상승이 나와가지고 어, 시간에서 정리를 했다. 이거는 뇌동매매라 가지고 오버나이트 하는 데는 차라리 내일 뭐 여기 돌파하거나 어떤 흐름 보여주면 사는 게 낫지, 굳이 리스크를 감수할 필요가 없다.
그리고 켐트로스. 아, 이것도 요거는 오늘 좀 당일 주도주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가지고 굉장히 좀 지켜봤는데, 일단 타점 자체가 굉장히 급했어. 조금 더 눌리는 거 확인하고 들어갔으면 심리적 안정이 있어서 그래도 요 구간까지라도 이렇게라도 먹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뭐 요것도 아니면은 뭐 요 구간에서 한번 덤벼볼 만도 했었고, 근데 음, 아, 요새 시장에 일단은 추세 자체가 하락이다 보니까 주도주를 잘 못 믿겠어. 아직 경험이 좀 부족해서 그런 것 같다. 모다이노칩, 일본 회사에 보여. 요것도 전일 좀 고가를 돌파해 줄 때 샀는데 반응이 바로 안 나오고 지지부진해서 빠르게 나왔다. 그리고 이건 뭐야? 이건 뭐 한 것도 아니고, 아, 요거는 막 이제 이십만 원, 십오만 원, 삼만 원, 사만 원, 삼만 원, 칠만 원, 팔만 원 막 요렇게 매매한 거는 나중에 멘탈이 터져가지고 그냥 막 눌렀어요. 막 눌렀어. 예수금 그냥 조금씩 해가지고, 아, 그냥 멘탈이 너무 터져가지고 나도 내가 왜 이랬는지 모르겠고. 어쨌든 고려신용정보 요거는 전일 종가 베팅을 했는데, 아, 그러니까 이제 전일 종가 베팅한 종목들에 대한 대응이 너무 잘못됐는데, 사실 이 고려신용정보 일봉상 흐름도 알고 있어가지고 요거는 충분히 홀딩해도 되는 종목이라고 이제 인식을 하고 있었고, 비중도 그렇고. 근데 아침에 오늘 비가 와가지고 지각을 했어요, 회사를. 그래서 아침장에 대응이 안 되니까 핸드폰으로 자동 매도 이 마이너스 이 퍼센트로 해놓고 그냥 왔는데, 장 시작하자마자 그냥 자동 손절이 됐지. 근데 이제 뭐 금리 인상 수혜주로서 요거는 오히려 홀딩하고 흐름을 지켜볼 만한 종목이었는데, 실제로 더 흐르면은 아래에서 한번 받아야지 하고 전일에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침에 너무 정신이 없었다. 미친놈이지, 미친놈. 휴스틸. 휴스틸은 음, 아까 이거는 실전매매 영상이 있지만은 당일 고가를 뚫는 척 하면서 패대기. 그러고 나서 이제 이 괴랄하게 이제 개미들 못 붙게 계속 이렇게 폭포수를 던지더니만 나중에야 이렇게 올리는 개 양아치스러움을 보여주는 악질 종목이네, 이것도.
아유, 진짜 양아치 같은 종목이야. 여기서 아마 다 털렸겠다. 그리고 대성에너지. 아, 이게 진짜 그건데, 이, 이거는 한 주 그냥 찍은 거고, 요 전일에 여기 이게 시간에서 걸어놨던 게 사져가지고 퇴근하고 나서, 아, 나중에 이게 갑자기 사져가지고 으잉 하고 놀랐는데, 오늘 여기까지만은 봤을 때는 그래도 이게 천연가스 원자재주니까 지금 추세가 오늘, 어, 요새 안 좋으니까 그래도 이거 해지주로 좀 들고 있어 볼만하다 싶어서 대응 안 하고 딴 걸 보고 있는데 갑자기 급락이 나오기 시작했어. 아니, 급락이 아니라 못 본 사이에 이렇게 스물스물 흘러가지고, 아, 이때 손절을 했었어야 됐는데 못 봤다. 이런 걸 자동 매도를 걸어놨어야 됐는데, 아씨, 그 뒤늦게 봐가지고 그냥 마지막에 조금 올라올 때 손절해가지고, 사실 오늘 아침에 수익금이 칠만 원 찍혔는데 정신 차리고 보니까 이놈 떨어진 걸 못 봐가지고 요거를 딱 손절하고 나니까 딱 거의 천 원 몇백 원 이렇게 수익으로 수렴해가지고, 아, 갑자기 좀 현타가 딱 왔었는데, 그러고 나서 이 글로벌 텍스프리스 이놈 때문에 망했다. 일단은 이게 나는 살면서 보지 못한 차트야. 이렇게 크게 N자를 그린다? 이 심지어 이게 오 퍼센트 오 퍼센트 봉이라서 이게 등락이 십 퍼센트가 이렇게 괴랄하게 왔다 갔다 했는데, 근데 난 또 이걸 잡았어. 그러고서 여기서 조금 반등 올 때 정리를 했는데, 이때 미쳐가지고 버티고 있다가 뚝 떨어지고, 여기서 물타기해서 심지어 여기서 탈출 기회가 있었어. 그러면은 그냥 적당선에서 손실 보고 탈출을 할 수 있었는데 다시 가겠지. 이때 이미 그 수익금을 대성에너지로 까먹고 나서 뇌가 미쳐가지고 안 하던 짓을 또 갑자기 해버렸다. 아니면 바로 던져야 됐는데 또 이렇게 망해가지고 결국에 뭐 짜투리 돈 뭐 이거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그 몇만 원으로 그냥 막 의미 없는 짓거리 하다가, 아, 머리가 너무 터질 것 같아가지고 결국에는 오늘 하루는 구만 원으로 마이너스 구만 원으로 어, 손실을 봤다. 아, 앞전에 벌어놓은 거 다 까먹었어.
내가 틀리지 않았어. 그리고 욕심 컨트롤. 분명히 오늘 수, 수익을 볼 수도 있었고, 어, 계좌 관리만 좀 잘했으면은 무난하고 오늘 장도 좋았는데, 아, 나 스스로의 또 싸움에서 졌다. 그래서 마이너스 구만 원이고, 자신과의 싸움에서 져서 그런가 오늘은 좀 울적. 일단 또 뭐 다음이 장은 계속 열리니까 다음에 잘 해보자. 오늘 일지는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